국가부도의 날 차관과 비슷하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더라고요. 뭐 어떤 작품 어떤 인물을 하든지 간에 차별점을 생각하고 먼저 접근하진 않았었거든요. 본 이후에 어떤 제 나름의 변을 드리자면 차관은 정치인이고요. 엄연한 정치인이고 본인도 강조를 하고요, 대사상에서. 이번에 돈에서의 한지철이라는 그 금감원 직원은 성실한 직원, 성실한 회사원, 직장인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처음부터 이 사람이 사냥개였던 게 아니라 금융범죄가 점점 지능화되고 나빠지기 시작하면서 이 사람 그 성실함이 좀 영화 속에서는 극적으로 이렇게 좀 올라가기도 하죠. 감정선 자체가 좀 더 집요해지고 좀 더 집착하게 되는 그런 인물의 감정의 최고치를 영화상에서 보여주면 어떨까라고 해서 전사 같은 것들을 감독님과 많이 상의를 하고 아이디어도 제시를 했었고요. 일단은 가장 큰 맥락의 차이는 차관은 야심을 품고 많은 그 본인의 그 솔직한 표현, 솔직한 어떤 사고와 감정들을 철저하게 감추고 눌렀다면은 한지철은 전혀 감추지 않고 본인의 어떤 정의감을 끝까지 표출시키고 본인 외에 다른 사람들한테 특히나 범죄자들한테 관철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인물이 아닐까, 네, 그렇게 생각하고 접근을 했었는데요. 네, 개같이 봐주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네, 그렇게 노력했습니다.